여러분은 혹시 머위라는 이름 들어보셨나요? 봄이면 쌉싸름한 맛으로 우리 식탁에 건강한 기운을 불어넣는 나물. 바로 이 머위가 알고 보면 우리 건강을 지키는 놀라운 비밀을 가득 품고 있다는 사실. 머구, 머우라고도 불리는 이 친숙한 풀은 예로부터 약재로도 사용되어 왔습니다. 꽃부터 잎, 줄기, 심지어 뿌리까지 버릴 것 하나 없는 귀한 식물이죠. 오늘은 이 머위의 숨겨진 효능을 깊이 있게 파헤쳐보고 더불어 머위를 안전하고 현명하게 섭취하는 주의사항과 활용법까지 알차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잠들어 있던 내 몸의 활력을 깨워줄 머위의 세계로 지금 바로 떠나볼까요? 첫 번째이자 가장 주목할 만한 효능은 바로 항암 및 해독 작용입니다. 머위에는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들은 체내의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암세포의 생성과 전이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체내 독소와 노폐물을 배출하는 해독작용이 뛰어나 우리 몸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위암, 폐암, 유방암 등 다양한 암 예방에 효과적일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현대인의 만성질환, 혈관 건강에 대한 효능입니다. 머위의 풍부한 칼륨은 혈관 속 노폐물과 나트륨 배출을 원활하게 도와 혈압 조절에 기여합니다. 또한 항산화 성분들이 나쁜 콜레스테롤 LDL 수치를 낮추고 중성지방이 쌓이는 것을 억제해줍니다. 이는 동맥경화, 고혈압, 고지혈증과 같은 각종 혈관계 질환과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결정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머위는 예로부터 호흡기 건강을 지켜온 약재로도 유명합니다. 머위의 뿌리는 한의학에서 진해제, 즉 기침을 멎게 하는 약재로 사용되었으며 잎에는 가래를 삭여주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합니다. 만성 기침, 천식, 기관지염, 인후염 등 각종 호흡기 질환 개선에 도움을 주며 특히 마른 기침이나 가래 제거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머위는 채소 중에서도 손꼽히는 식물성 칼슘의 보고입니다. 풍부한 칼슘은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하고 골밀도를 강화하여 성장기 어린이부터 노년층의 골다공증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머위의 쌉싸름한 맛은 사실 우리 몸에 이로운 작용을 합니다. 이 쓴맛을 내는 성분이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고 식욕을 증진시키기 때문입니다. 또한 풍부한 섬유질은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머위에 함유된 폴리페놀 성분 중 일부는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합니다. 관절염이나 위염 등 체내에 생긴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타민 A와 비타민 C, 그리고 항산화 물질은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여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 성분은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여 감기나 독감 등 각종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키워줍니다. 머위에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함유되어 있어 숙취의 원인 물질 분해를 도와 숙취 해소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동의보감에도 허한 몸을 보해준다고 기록되어 있듯이 머위는 전반적인 신체 활력을 높이고 피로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머위지만 모든 식품이 그렇듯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피롤리지딘 알칼로이드 PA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머위를 포함한 일부 식물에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독성 물질로 과다 섭취 시 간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 성분은 끓는 물에 데치거나 물에 충분히 담가 놓으면 쉽게 용출됩니다. 쓴맛을 제거하는 과정이 독성 물질을 줄이는 과정이기도 한 것입니다. 따라서 머위는 반드시 데쳐서 드시거나 조리 전에 충분히 물에 우려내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생으로 드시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머위는 국화과의 식물입니다. 평소 국화과의 식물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두드러기나 가려움 등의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해야 합니다. 또한 머위는 성질이 차갑습니다. 평소 몸이 냉하거나 소화기관이 약한 분들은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복통이나 설사 등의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으니 소량으로 시작하여 몸의 반응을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머위의 쓴맛은 조리 후에도 어느 정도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쓴맛이 강할 경우 물에 담가두는 시간을 늘리거나 된장이나 고추장 등의 양념을 활용한 조리법을 이용해보세요. 그리고 신선한 머위는 최대한 빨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관할 때는 데친 후 물기를 제거하고 밀봉하여 냉장 또는 냉동 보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약재나 식품처럼 적당량을 안전하게 섭취하는 것입니다. 머위의 효능과 주의사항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이제는 이 귀한 머위를 맛있게 즐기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머위잎과 줄기를 데쳐서 머위나물 무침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된장이나 들깨 가루를 활용하면 쌉싸름한 맛을 중화시키면서 고소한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머위대를 활용하여 머위대 볶음을 하거나 구수한 머위 된장국이나 머위 쌈밥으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머위잎을 살짝 쪄서 쌈으로 드시면 봄의 향을 입안 가득 느낄 수 있습니다. 머위는 그 쌉싸름한 맛 속에 강력한 항산화, 항염증, 그리고 해독 능력을 숨기고 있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효능과 안전수칙을 잘 기억하셔서 머위를 올바르게 섭취하시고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기를 바랍니다.
봄에 피어나 여름까지 우리를 이롭게 하는 머위. 여러분의 식탁에 활력과 건강을 더해줄 이 특별한 나물에 대한 관심 잊지 말아주세요.